카카오톡 매출 상위였었다고. 네.
네, 한 달 기준으로 1억이 조금 넘은.
한 달에 1억?
네, 물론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을 불러서 한번 해보자 그랬더니 처음에 웃었죠.
음.
엄마 나 그림 일도 모르고. 근데 막 엉터리로 그리라고 해서 이제
음. 음. 얘 진짜 발로 그렸나 봐.
네, <laughs> 진짜 발로 그렸어요. <laughs> 발로 그리고.
어머머, 이게 웬일이야?
<laughs> 네.
그 제재는 얼마 벌었어요? 자, 오늘 옆에는 여러분들 아마 나도 이모티콘 한번 조금 그려봤으면 좋겠다. 귀여운 그림에 대한 애착이 이상하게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너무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 우리 임선경 작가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직업이 나는 이거예요. 이렇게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저기 보시고.
네.
네.
안녕하세요. 임선경 작가입니다. 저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음, 음.
2014년도부터 네, 이모티콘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사실 뭐 이런 작업을 하는 거는 여기 일러스트 작가라든지 아니면 미대를 나오고 홍대 미대 나오셨잖아요.
네. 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87년도에 홍대 미대 들어가려면 장난 아니야.
아, 네.
경쟁률 어마어마하고.
네, 공부도 잘하고 실기도 잘했습니다.
그쵸. 아, 진짜 그래야 돼요.
<laughs> 약간 과한 표현이고요.
근데 지금 요번에 보니까 이 이모티콘 사람들과 어떤 소통하는 그림을 그리시잖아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음.
근데 요즘 사람들이 또 책도 내셨어요.
음.
보니까 여기 책 보면은 재밌어요.
네. 음.
읽으면 진짜 이모티콘으로 돈 버는 책, 뭐 이런 카카오톡 A급 작가의 사주 특강.
네. 네.
그래서 이모티콘을 구상해서 출시까지 한다.
음.
근데 사실 뭐 우리가 그 카카오톡에다가 이걸 내 이모티콘을 출시하지 않아도 왜 나만의 이모티콘 만들어서 내가 내 브랜딩을 하는 데다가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디지털 미디어에서 많아지다 보니까 꼭 필요해요.
음. 네. 네. 꼭 필요하죠. 네. 네. 그리고 실은 그럼요.
부캐 시대에 이모티콘은 필수다.
네.
그죠?
그쵸. 근데 실은 제가 그 책을 내게 된 동기가 있었어요.
아, 네.
네. 물론 이제 제가 아무리 카카오 이모티콘에서 인기가 있는 작가이긴 하지만 제가 잘하고 있으니 여러분도 따라하세요.
음.
이렇게 무언가 제안을 해드리면 아유, 당신은 홍대 미대 나오고 작가생활 했었잖아요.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좀 답을 드리기가 뭐하잖아요.
네.
그런데 제 아들이 정말 그림을 1도 모르는 친구예요. 네.
아들이?
네. 근데 이 친구가 대학생 때 제가 막 너무 열심히 작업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네, 지금 아유, 감사합니다.
아들이 대학생이에요? 본인이 대학생 같은데? 근데 나도 내가 보면서 저 머리가 젊어 보이는 머리야, 딱 보니까.
<laughs> 아, 너무 가짜, 너무 가짜. 아, 앞머리 짧게, 대표님.
나 있지? 나 그 머리 할래. 어떻게 생각하니? 이 머리 나?
<laughs> 네네.
근데 하여튼 저희 세대는 약간 새벽별 보기 운동, 새마을 운동 이런 세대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24시간 앉아갖고 막 이렇게 작업하는, 이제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인데, 요즘 이공 친구들이 보기엔 제가 너무 짠해 보였나 봐요. 어떻게 저렇게 평생 일만 하다가 살까.
나는 얼마나 짜나겠어, 그럼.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이 아들이 엄마 대강 살아요. 그리고 옆에서 낙서를 쓱쓱쓱 해서 저를 준 거예요.
응. 대강사를 하고?
네, 이제 그림을 이렇게 이모티콘 대강 그려요 하고.
미치겠다.
근데 제가 처음에는 보고, 아, 정말 요즘 이공 친구들은 이렇구나, 이렇게 편하게 사는구나 했는데 이 그림이 재미있는 거예요.
응. 응. 아, 그래?
왜냐면 그림에도 그래피티라고 그런 사조가 옛날에 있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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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낙서형의 그림들. 근데 보니 이모티콘에는 낙서형의 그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을 불러서 한번 해보자.
음,
그랬더니 처음에 웃었죠. 엄마 나 그림 일도 모르고. 근데 아니, 잘 그리라는 게 아니라 막 엉터리로 그리라고 해서 이제 2초 만에 그려서 정말 2초티콘이라고 잘 그린 그림을 빼고 못 그린 것만 24개를 모아서 제안을 했는데, 그때 제안할 당시에는 이게 통과가 돼서 이모티콘이 나오면 아, 재밌는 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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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생에 이런 일도 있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음.
그리고 저희 아들도 욕심이 없고 그 카카오창에 제제 주영성이라고 뜨기만 해도 영광이다 라고 했었는데 너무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었던 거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네, 네, 뭐 발그린 이초티콘이라고 해서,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들을 보고 누구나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어, 진짜 아들 이모티콘이요? 음.
네, 그 친구가 하는 것을 보고. 그래서 이 이모티콘 시장이 그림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여러 구조들을 제가 다 해봤잖아요.
아, 네. 아, 그렇죠.
그림책 시장부터 해서 콜라보 시장도 해보고 일러스트레이션 시장도 해보고 많은 영역들을 다 해보고 그 수익 구조가 이모티콘을 따라올 수가 없다.
음,
근데 그러면 이제 저처럼 이모티콘 하기 전에 작업실 월세 내기 어려운 친구들 너무 많은데 이 친구들한테 팁을 알려주면 너무 좋겠다.
음, 음. 네.
왜냐하면 제가 이모티콘 작업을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카카오에서 출시되는 모든 이모티콘이 다 제 이모티콘이 될 수는 없잖아요.
어, 음. 그쵸.
네, 그러니까 나처럼 이렇게 힘든 친구들이 같이 하면 좋겠다.
음,
그리고 이제 특히 저처럼 이렇게 40대 이후에 새로운 잡을 찾으시려고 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도 하면 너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책을 출간하게 된 거죠.
네. 음. 음. 근데 그 이모티콘 작가가 되는 게 쉬워요?
네.
쉽진 않잖아요.
음.
음,
이모티콘이라는 게 어디에 비교하느냐에 따라서 쉽고 어렵고의 그 기준이 되는데, 이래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나 그림책 작가로 데뷔할래 라고 하면 글을 배워야 되고 그림을 배워야 되고 그림책이라는 결에 맞게끔 작업하는 거를 배워야 되고, 그리고 나서 그림책을 최소한 6개월 이상 정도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기간이 있잖아요.
음, 그쵸. 음, 네네.
이모티콘은 아무리 오래도 한 달이면 끝나요. 그리고 저희 아들처럼 2초 만에 그리면 1분이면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 음. 그러나 거기에 내가 원하는 형태의 감정을 실을 수 있어.
네. 그렇죠. 네. 그런데 가성비 대비 매출의 효과는 굉장히 크고요.
오케이. 어, 어,
더 훌륭한 거는 제가 많이 작업했었던 그 여러 영역의 그림 쪽에서 10% 정도면 굉장히 많이 받는 거거든요.
음, 아, 예.
근데 이모티콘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구글하고 애플 기반이다 보니까 그 플랫폼을 제외한 매출에서 플랫폼 비율이 한 30% 정도 돼요.
네, 네, 네. 음,
그걸 제외한 70%를 카카오하고 작가가 n분의 1 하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매출의 30에서 35%를 작가에게 주는 거죠.
음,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오. 아, 그렇군요.
네네.
근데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네.
그 카카오톡 그 이모티콘으로 그 들어가기가 너무너무 어렵다고.
네. 아, 네.
그죠?
그것도 마찬가지. 아까 제가 그림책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그런 그림책 작가가 되려면 너무너무 어렵죠.
음, 그죠?
네. 그런데 이모티콘은 쉬워요. 네.
음,
그런 다른 결의 컨텐츠 대비, 그리고 제한이 없어요.
네.
누구나 제한할 수 있어요.
아, 제한을 다 할 수 있다.
네. 고등학생도 할 수 있고요. 초등학생도 할 수 있고요.
음.
할머님도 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러면 이제 2016년도에 그때가 이제 처음으로 카카오톡 매출 상위였었다고.
네. 음. 네.
그때가 얼마였어요?
아, 그때 저희가 이게 이모티콘 매출이라면 출시됐을 때부터 일단 한 달 기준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음,
네, 한 달 기준으로 1억이 조금 넘었다고.
네. <gasps> 한 달에 1억?
네. <laughs> 네. 그러면 물론 다 그게 제 매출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매출의 70%를 이제 n분의 1로 나눈 거죠.
그렇지.
네, 그러면 그냥 1년 그 디자이너 연봉이 저한테 오는 거죠.
그러다 해도. <gasps>
이모티콘 하나가.
그러니까.
네. 음.
와, 그것도 엄청난 일이고.
네.
자, 그러면 또 중요한 게 저는 이제 이거예요. 먼저 왜 이제 이모티콘 시장이 점점 더 확장이냐라고 봤을 때는 그 이유는 뭐예요?
음. 네. 네.
이미지로 소통하는 그 플랫폼들이 많아져서요? 디지털 플랫폼 때문에?
그렇죠. 네. 실은 그 이모티콘이라는 게 저희가 여러 작업을 해봤지만, 작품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저는 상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오케이, 상품.
누구와 누구가 소통할 때 쓰는 그냥 소통의 도구일 뿐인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럼 누가 누구와 이야기하는 거지?
음,
네, 철저하게 그 상품 중심으로 이해하시는 게 조금 더 빠를 것 같고요.
음, 아, 예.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지금은 영상 세대다 보니까 텍스트를 길게 써서 하는 것보다는 그림으로 보내는 게 굉장히 효과적인 거예요.
음, 음. 함축돼서. 맞아. 저도 알아요.
그림 언어의 역할을 굉장히 충실히 하고 있다.
그림 언어.
네, 보는 거죠.
그러니까 디지털 시대에 그림 언어가 훨씬 더 그 역할을 크게 해나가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영상으로 만들 수 있고, 그럼 어떤 뭐 작은 굿즈 같은 거에도 만들 수 있고.
음, 그렇죠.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이모티콘, 이거 뭐 정말 이게 잘 키운 이모티콘 하나, 아, 이게 누구야?
음, 음.
연금이 부럽지 않다라고 하는데, 자, 그럼 이모티콘이 보통 그 일반인들한테는 어떤 식으로 가장 쓰임이 있어질까요?
네. 음.
앞으로 배워두면 어디다 쓰게 될까요?
일단은 음, 네.
꼭 이모티콘을 내가 카카오톡에 출시하는 건 아주 최상위 꿈으로 본다 할지라도 그 밑에서 어떻게 활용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일단은 본인만의 캐릭터를 만드실 수 있고요.
아, 캐릭터 첫 번째.
네. 그리고 이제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음,
왜냐하면 그 언어라는 게 말을 할 때 저희가 어떻게 하면 완벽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말하시는 분은 없잖아요. 그냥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만나서 반가워요. 그냥 일상 언어들을 그냥 담으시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아주 쉽게 그리고 그림 역시 꼭 내가 뭐 피카소처럼 그려야지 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모나리처럼 모나리자처럼 그림이 나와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다만 이 텍스트를 설명할 수 있는 표정이나 상황만 잘 전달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발그림도 괜찮은 거예요.
지금 현재 이 부업으로 도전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사람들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막 들을 텐데 어때요?
음, 음, 너무 좋죠. 네.
부업으로 충분히 도전할 수 있어요?
너무 훌륭하죠. 네, 그 이유가 뭐냐면 많은 시간을 안 쓰셔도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아까 뭐 이제 다른 컨텐츠의 예를 들어드렸지만 그림책 하면 뭐 6개월 정도 해야 돼라는 최소한의 기간이 있다면 이모티콘은 일주일 정말 해볼까?
네. 음,
뭐 아니면 한 길게 내가 시간을 많이 낼 수 없으니 하루에 뭐 한 30분씩 뭐 한 달 해볼까?
음,
이런 식으로 짧은 시간을 모아서 하시기에 굉장히 좋죠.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거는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본인의 이야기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음. 그걸 그림으로.
네, 본인의 그리고 말투나 네, 뭐 예를 들면 지금 대표님께서 직원분과 하시는 그 멘트들을 모은다거나 네, 아니면 따님과 하는 멘트, 아드님과 왜냐면 딸과 아들이 하는 멘트가 달라요.
그렇지. 어, 아, 맞아.
네. 아들은 아무리 얘기해도 땡그레미만 오잖아요.
그치.
그것도 안 올 때가 너무 많잖아요.
그렇지. 안 오지, 안 오지. 예.
네. <laughs> 근데 딸은 엄마 이러고 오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누구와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말들이 너무 달라지니까 네, 본인이 하시는 말들만 기록하시면 되는 거죠. 음.
뭔가 이렇게 막 아이디어가 막 샘솟아 난 지금 막 흥분돼 갖고.
네. 그쵸?
어허. 아니, 그러니까 한 번도 제 컨텐츠를 그 그림과 짧은 대화로 해서 함축적으로 그림 언어로 전달한다는 생각을 지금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음. 아. 아, 네.
근데 이게 그러면은 평범하게 그림을 못 그리는 분들도 시작하면 배워서 가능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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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충분히 가능한 시장이라고 봐요. 첫 번째 이유가 그림의 퀄리티가 중요하지 않다.
아, 그래요?
완성도 대신에 감정과 상황만 잘 전달하면 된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렇게 그렸을 때 유저들이 싫어하면 안 되는데 유저들도 좋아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제 아들이에요. 제제의 발그림 2초 동안 그렸다 그래서 2초 티콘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얘 진짜 발로 그렸나 봐.
네, 진짜 발로 그렸어요. <laughs> 네, 그래서 발로 그리고, 네, 본인이 정말 너무 짧게 그려서 미안해서 이초티콘이라고, 아, 이모티콘도 아니야, 엄마, 이건 이초티콘이야.
어머머, 이게 웬일이야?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요.
어머, 근데 느낌이 있다.
네. 음. 네, 근데 이제, 어, 네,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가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근데 감정이 다 살아있네?
뭐, 손이 이렇게 그렸을 때, 뭐, 손 5개 그 마디가 다 묘사가 되고 이런 건 아니고요. 뭐, 이렇게 표현되면 좋으니까.
이건 난 그냥 봐도 알겠어.
네, 네.
아이디어 있어. 아씨, 오글오글. 와, 야, 대박! 뭐 이런 뜻이고, 신난다. 제발, 제발.
어, 네.
사랑해. 엄마 돈 좀 주세요. 엄마 용돈 올려줘. 10원만. 여긴 10원만. 1,000원만. 이거는, 와, 사랑해. 정말 고마워. 이거는, 아, 나 행복해. 룰루랄라. Oh yeah, 좋아. 이거는 뭐야? 나 울을 거야. 너, 너, 너. 나 잔다.
음,
아이, 졸려. 재미 대박 없어. 너 최고야.
음.
내 이름 다 붙였잖아.
어, 네.
딱 보니까 다 알겠어.
네. 퀄리티가 중요하지 않고요. 네, 어떤 상황이구나, 어떤 감정이구나만 인지할 수 있으면 되고요. 네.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거는 젊은 친구들은 꼭 뭘 말하는지가 또 중요하지도 않아요. 재밌으면 또 돼요. 뭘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재밌어.
그렇지.
그럼 또 구매를 하니까. 네.
아, 구매를 하는구나. 그 제재는 얼마 벌었어요?
네. 본인 학자금 대출받은 거 다 상환하고 그러니까 자꾸 얘가 꿈이 커지는 거예요.
아!
그럼 아, 나 대학원 갈 때 공부할 것도 좀 벌어놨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벌어놓고 이러니까 그러면 얼마 되면 좋겠는데 뭐 이렇게 하다가 매출이 점점 커져서요. 2018년도가 데이터로 매출이 한 2억 원 그때 찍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더 <laughs> 많이. 그리고 또 이모티콘 시장이 너무 좋은 게 과거에 출시한 이모티콘이 시간이 지나도 계속 팔릴 수가 있어요.
음.
저도 2014년도에 이제 첫 이모티콘 시장에 진입을 했는데, 물론 그때는 아, 이모티콘을 해서 수익을 창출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그림 그리는 거를 조금 홍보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핸드폰으로 사용하시니까 들어가자 했는데 2014년도에 출시한 뭐 너를 만나 행복해라는 그때는 이제 애니콘 아니고 스티콘만 있던 시장인데요.
음. 네. 음.
그것도 지금도 꾸준히 나가요.
이거 좀 보여주세요.
네.
다들 자, 우리 임선경 님이 누군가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이 즐겨 쓰셨던 여러분 사랑하는 그대에게 요겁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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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그대에게 이모티콘. 네.
그러면 이 이모티콘이 꼭 카카오톡 말고도 그러니까 이 이모티콘 내 거를 하나 제대로 만들어 놓으면 사용할 수 있는 데가 어디예요?
네. 음. 네. 어, 그쵸. 음. 음. 뭐, 플랫폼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있어요?
네, 뭐, 아무래도 그 카카오 말고 그래도 매출이 그나마 좋은 데가 밴드 시장도 있고요.
어떤 데가 있어요? 아, 밴드, 네이버 밴드.
네, 네, 네. 그리고 라인 시장도 있고요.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은 많으세요. 그러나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수익이 나면 좋겠다. 그러니까 카카오가 1번, 밴드가 2번.
아,
네.
네.
또 이제 이거를 개인적으로, 그죠?
음,
개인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뭐 예를 들어서 그 이모티콘 내 걸 하나를 만들면은 이제 앞으로 부캐 시장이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쵸.
부캐 시장이니까 뭐 내 거 그 블로그라든지 거기에도 내 이모티콘을 쓰고 그 다음에 뭐 내 인스타그램에도 쓰고 다양하게 쓰면서 또 고객과 소통할 때 나의 부차적인 캐릭터로도, 그죠?
네. 음, 음. 그럼요. 네. 음, 네. 음, 네.
이걸 쓰고 아니면은 또 뭐 작은 예쁜 그림책 같은 걸 낼 때도 쓰고 뭐 쓰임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네.
나 왜 이렇게 도전해보고 싶지?
<laughs> 워낙 워낙,
완전 나 한번 정말 해갖고 나 카카오 이모티콘 정말로 도전해보고 싶다.
네, 워낙 열정이 많으셔서. 네.
오, 되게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도구는 뭐가, 장비는 뭐가 필요해요? 이거 하려면?
실은 도구는 본인이 익숙하신 도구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세요.
아, 주로 어떤 걸 써요?
네, 네, 저는 이제 그 노트북 통해서 포토샵이라는 툴을 쓰기는 하는데요.
음,
요즘은 아이패드도 워낙 많이 사용하시니까 네, 아이패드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 나는 기계치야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펜으로 그리셔서 그거 사진 찍어서 만드셔도 괜찮아요.
음, 음. 아, 사진 찍어서.
네, 사진을 찍어서 네, 이제 그거를 컴퓨터로 불러서 이제 사이즈만 조정해서 제출하면 되는 거죠.
어, 어, 와.
네. 음.
그 이런 작가들의 도전하기에는 연령도 관계 없겠네요.
연령도 상관없고요. 그냥 이모티콘으로 카카오창에서 대화를 하시는 분이면 누구나 다 가능하다.
음, 네. 배우고 싶다.
네.
그 뭔가 왜 저는 막 카카오톡은 저기 10대 아주 애들부터 80, 90분들도 다 쓰잖아요.
음, 음, 그럼요.
어우, 나는 70대나 80대가 이거 배워서 어?
네, 네.
할머니들의 대화 올리면 완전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저도 너무 좋아요. 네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거를 저와 같은 연령대 분들에게 추천하는 이유가 하나가 있어요.
재밌을 거나? 어.
왜냐면 1020들은 저희의 감성을 따라오지 못해요.
음,
왜냐면 저희가 1020의 감성을 따라갈 수 없거든요.
맞아. 어, 다르죠.
네, 그래서 저도 가끔가다 학교에서 강의하다가 보면 대학생 애들이 쓰는 단어를 모르는 <laughs> 단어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갖고 와서 저희 아들한테 물어보거든요.
음, 음,
이게 무슨 뜻이야? 그럼 무슨 뜻이야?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감성 자체가 다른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걸 이제 이모티콘 창을 보시면 아시는 게 대화할 때 저와 같은 연령대 이제 50대 뭐 이런 분들 이제 연령 위에 연령분들은 대화를 굉장히 길게 쓰세요.
아, 오케이. 어, 아, 아, 어, 맞아.
네, 기승전결도 있고요. 주어, 형용사, 동사도 분명하고요. 기승전결을 다 쓰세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안 읽혀서 전체 누르기를 눌러야지만 내용이 다 보이는 거예요.
어.
이제 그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한 말을 전했을 때 이 사람이 오해 없이 나의 의도를 충분히 잘 알아들었으면 좋겠어라는 의도인 거예요.
그쵸.
근데 1020 친구들은 상관없어요. 그냥 이응, 니은, 디귿 뭐 이런 식으로만 뚝뚝뚝뚝 굉장히 짧게 한 문장을 5개 나눠서 보내요.
음.
그리고 네, 그리고 그거를 중요한 거는 포인트가 뭐냐면 저희는 저희가 보낸 말을 상대방이 아, 이게 뭐지 하면은 불편하잖아요.
그게 진짜 짜증나. 음,
근데 이 친구들은 그런 반응에 개의치 않아요.
음,
그냥 내가 재밌으면 돼요.
뭐야.
그러니까 방식이 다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도 막 이모티콘 얘기하고.
그래서 저희는 1020 친구들의 이모티콘을 만들 수가 없어요. 만들어도 그 친구들이 이해를 못해요.
아, 그렇게.
그리고 그 친구들이 저희가 사용할 이모티콘을 만들어도 저희가 이거 언제 써야 되는 거지?
뭐, 몰라.
너무 고민하는 거예요. 잘 모르니까.
아, 아,
그래서 자기 연령대에 맞는 상품을 만드는 게 가장 베스트다. 네, 진정성도 있다.
아.
어, 네.
어, 아, 이제, 선생님 되게 미안한데요.
네.
이제 이해가 간 거예요, 내가.
아, 네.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그 이모티콘 시장이라고 하는 게 그림이 아니고 그림 플러스 언어고 어쩌면 언어를 전달하는 게 더 기본이고 그림은 오히려 그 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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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그래서 마치 발로 한 것 같지만 이게 쉽게 내 감정을 전달할 수 있으면 그게 팔리는 언어다.
음. 음. 네. 네.
요즘에 가장 많이 팔리는 언어가 이모티콘이다.
음.
이제 정리가 됐어.
그쵸.
선생님 미안.
네. 아, 별 말씀을요.
아, 이제 다 됐어.
네.
아, 그래서 이모티콘이 시장이 엄청나게 더 커지고 지금부터 배울 필요가 있구나.
네. 네. 그쵸.
누구나 다.
네. 그쵸. 왜냐하면 언어는 다 누구나 사용하니까.
아, 이해가 갔네.
네. 네.
그러네. 이게 여기다가 이게 글로벌 시장으로 가기도 좋아요.
음. 음. 그쵸.
모든 언어가 제가 되게 속상한 게 뭐냐면 난 한국말을 잘하는 강사잖아요.
음. 음. 네. 아.
그러니까 뭔가 말을 전달할 때는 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게 엄청 힘들거든요.
네. 음.
근데 이모티콘은 그림이라 언어가 필요 없는데 그림인데 이모티콘은 근데 사실 그림이 아니고 이모티콘은 언어야.
맞습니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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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어, 시각 언어인 거죠.
시각 언어야.
네. 음.
명확하게 아, 왜 이 시장이 커지고 왜 이걸 배워야 되는지 알겠네요.
네. 그래서 정말 네.
오케이, 오케이.
세계화될 수 있는 굉장히 큰 시장이고요.
그러네.
텍스트가 빠지면 되거든요.
음.
그때는. 네. 지금도 페이스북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가 없어요.
그렇죠.
텍스트가 없이 지금 제제 이모티콘처럼 상황과 감정을 설명해주는 네, 그림 언어로만 존재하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여러 나라 사람들이 써야 되는데 거기 텍스트가 들어간다면 언어 때문에 오히려 네.
음, 음, 그렇구나.
음. 네.
자, 그러니까 정말, 뭐, 네이버 카페, 그죠?
음.
그 다음에 뭐, 라인, 뭐, 이모티콘 신청할 수 있는 데가, 되게 많고, 그죠?
그쵸. 네. 네.
그래서 이모티콘으로, 사실 저는 이모티콘 하나만 제대로 잘 그리면은 이게 그 디지털 세계에서 나 개인 자신의 브랜딩, 그리고 브랜딩의 굿즈, 뭐 이렇게 하고 쭉 확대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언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음.
미리 배워두면 써먹을 때가 훨씬 더 많아지는.
네. 그쵸. 네.
하루라도, 아, 근데, 야, 이거 내가 10년 전에 배웠어 봐.
음.
그럼 아주 그냥 나의 콘텐츠 사업이 대박을 쳤을 것 같은. 왜 나는 글 쓰고 말만 했을까?
음.
왜 그리려고 생각을 안 했을까?
음. 음.
라는 생각이 이제 드네요.
네. 이제 네.
그렇지? 되게 재밌네. 아니, 얘도 하는데.
<laughs> 그쵸?
<laughs> 제재야? 제재야. 아우, 아주 그냥. 아우, 나 이거 그냥 금방 다 그릴 수 있어, 이거. <laughs> 정말 막 용기가 생겨.
네.
아들이 큰일 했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네요.
네. 아들 덕분에 제가 책을 쓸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요.
<laughs>
그리고
어머. 대박, 대박.
네.
아, 그래. 난 또 이런 거 너무 배우고 싶다. 아, 그리고 나는 이거를 우리 막내, 우리 큰애 다 같이 한번 선생님한테 배웠으면 좋겠어요.
네. 네,
왜냐하면 앞으로 컨텐츠 시대에 그림 언어는 강력한 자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글 잘 쓰는 거, 말 잘하는 것만큼 잘 그리는 게 엄청난 능력.
그쵸. 자산이 되니까요.
굳이 미대 갈 필요 없어.
네, 그럼요. 네.
뭐러 가.
네.
자, 여러분 그림으로 컨텐츠 시대에 그림 역량으로 또 하나의 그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내고 또 수익이라기보다도 또 진짜 수익이기도 수익이지만 그 내 역량을 세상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 말하기, 글쓰기, 그리기.
네. 음, 음, 네. 저도 그림.
근데 그 말씀하신 대로 이 그림은 곧 말과 같아.
네.
짧은 말과 같아.
그렇죠. 네. 이게 작년 데이터로 3천억 원 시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지금 2,400만 명이 다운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1억 이상의 매출을 낸 작가가 1,300명이라고 얘기를 하죠. 네, 데이터에 근거했을 때. 그러면 이제 제가 얘기하죠. 이거를 우리가 나눠 갖자. <laughs> 3천억 원 시장을 조금씩 나눠 갖자. 5천만 원씩 <laughs> 아니면 1,000만 원씩 나눠 갖자.
그것도
네, 그거를 네, 우리가 한번 해보자라고 제안드리는 거죠.
정말 좋다.
특히 이제 그 힘들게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학비를 벌기 위해서 또 굉장히 좋은 툴이고, 네, 그리고 이제 저처럼 주부이신 분들은 투잡 개념으로 진입하셔도 굉장히 좋은 시장이고요.
음, 음, 그치. 찰수 좋고.
그리고 또 더군다나 그림을 전공하셨던 분인데 이제 경력이 좀 단절되신 분들, 회사에 취업할 때 뭔가 포트폴리오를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면 이거는 그냥 본인이 집에서 하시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쉽게 접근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음, 그쵸.
네.
음. 그 사람이 정보도 많이 얻고 좀 사람도 많이 만나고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지 말아야지.
음. 음.
지금 너무 웃기잖아. 우리가 직접 이모티콘을 쓰면서도 이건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거지 나 같은 사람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하니까.
네. 그쵸. 음, 네.
그렇게 이모티콘 시장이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앞으로 더 커질 텐데 이게 캐릭터.
그쵸. 그냥 기분 좋으면 저희가 이렇게 콧노래 흥얼거리듯이 뭐 이렇게 손으로 쓱쓱쓱 그리는 것도 어렵지 않잖아요.
음, 음.
네.
여행 가서도 그리고 난 너무 취미로도 아니 이게 뭐 돈을 못 벌어도 난 취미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
그렇죠. 네. 그럼요. 굉장히 좋은 취미죠.
어, 그죠?
네, 본인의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는 이것들이 묶어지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책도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네, 또 다른 컨텐츠로 얼마든지 확장될 수 있는 거니까.
맞아요. 아, 그렇구나.
네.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음.
자, 그러면 공부의 의욕, 미래에 대한 의욕이 넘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네, 그럼요.
그런 분들과 함께 만든 게 2년 전에 MKYU라는 대학이에요.
음. 음, 네.
지금 거기에 이제 막 70개 넘는 과목들이 개설이 되는데, 사실은 제가 선생님한테 오늘 조금 제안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MKTV 독자들이 다 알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좋은 것만 있으면 다 끌어다가 막 MKYU 막 다 과정 다 개설해.
네.
그래서 우리 독자들은 알거든요.
아, 네.
내 눈이 반짝거리면 또 바로 계약한다. <laughs> 그리고 그 밑에 댓글로 써요.
<laughs>
계약, 계약. 왜냐하면 빨리 좀 그 좋은 선생님들이 우리 그 3060 대학도 졸업하고 배울 거 다 배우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이렇게 아이를 키우고 이러는 분들이 새롭게 꿈을 갖고 직업을 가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는 게 제 사명이거든요.
네. 음, 그쵸. 네. 음, 음, 네. 새롭게 또, 아, 네.
그래서 이걸 딱 보는 순간 선생님의 모습에서도 선생님 제자가 한 뭐 500명, 1000명, 2000명 나오면 너무 좋겠다.
음, 네. 그쵸.
그래서 이걸로 무엇인가 해야 부업도 하고, 그죠?
네. 음, 네.
응. 자기 사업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럼요.
그럼 선생님 요거를 좀 잘해서 제가 선생님의 첫 번째 수제자가 될 테니까
아, 네. <laughs>
기대해 주세요. 수제자가 되어서 선생님한테 이걸 좀 배웠으면 좋겠는데 좀 과정을 하나 우리 만들어 볼까요?
그럴까요?
네.
네.
MKYU에 좋습니다.
음,
한 달, 또 오래 끌지 마 선생님. 우리 한 달만 할까?
네. 한 달, 한 달만.
한 달.
네, 대학교처럼 뭐 15주 이렇게 딱 끝나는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딱 뭐 한 달 하든 두 달 하든 얼마 만에 끝날까요?
네. 네.
우리 이거 한 얼마면 좋겠어요?
8주 안에 끝내는 거가지고.
8주?
네.
두 달 안에 딱 끝내볼까요, 우리?
두 달 안에? 좋죠.
가능해요?
네.
열심히 두 달이면 나만의 이모티콘을 만드는 내가 작가가 되는 거야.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그냥 이모티콘 작가라고 명함에 쓰면 돼.
그럼요. 출시하면 이모티콘 작가 등급 하시랍니다.
아, 출시 안 해도 돼. 출시하려는 작가 이렇게 쓰면 되잖아, 가로치고.
<laughs>
아니.
아니, 꼭 이모티콘이라기보단 디지털 컨텐츠 작업하고 있으니까, 네, 디지털 컨텐츠 작가라고 하면 되죠.
아, 그걸 작가라고 써. 콘텐츠 작가잖아. 이모티콘 작가라고 쓰면 되지, 내가.
네. 네.
그리고 이모티콘 하나 그리면 되지, 내가.
네. 그럼요.
그리고 누가 나를 작가라고 명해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그렇게 불러주면 돼요.
음, 그럼요.
그냥 다 인쇄소 전화만 하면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네.
네, 이모티콘 작가라고 써주세요. <laughs> 제가 파일 보낸 거 받으셨죠? 이모티콘. 예, 제 거기 명함 드세요.
네.
<laughs> 아유, 재밌습니다.
네.
아, 정말 이렇게 컨텐츠가 희망이 될 수 있고 또 나에게 정말 자존감 넘치는 직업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고요.
음, 음, 음,
그걸 또 아주 이 쉬운 방법 나만 알고 있기 그래 여러분께 나눠드리겠어요 하고 오늘 우리 임 작가님이 오셨습니다.
음, 음.
여러분, 제가 임 작가님의 수제자가 될 테니까 여러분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임 작가님의 수제자가 다 같이 돼서 미래를 한번 우리 이모티콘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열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기 임 선생님 우리 수제자 되실 분들에게 좀 말씀 좀 한번 마지막 해주세요.
네. 네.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미대 나왔으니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만 제가 제 아들을 <laughs> 데리고 정말 실험을 해봤고요. 네, 저런 발그림으로도 정말 억대의 매출을 올렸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제안해 드리는 그 방법대로만 따라오시면 좋은 결과물들을 여러분들이 맺으실 수 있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컨텐츠를 가지고 작가로 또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화이팅! 하고 시작해 볼까요?
이모티콘 작가 되기 화이팅!
화이팅!
와.